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엔 MRI 시스템의 오버뷰를 보셨고요. 오늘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둘러볼 마그넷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시계가 나와 있죠? 맞습니다. 롤렉스의 엄청 비싼 밀가우스라는 시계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가우스란 말이 눈에 띄시죠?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 가우스에 대해서 공부하셨으니까요. 지구의 일반적인 자기장 강도는 1가우스고 MRI는 1.5 테슬라는 15,000 가우스, 3 테슬라는 3만 가우스 이렇게 나갑니다. 왜 롤렉스에서 이렇게 가우스란 시계를 출시를 했을까요? 맞습니다. 밑에 보시면 과학자를 위하여라는 멘트가 있죠. 이 시계는 롤렉스에서 개발한 시계고요. 당연히 롤렉스는 기계식 시계입니다. 기계식 시계니까 당연히 자기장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계고, 해당 시계 제조사에서는 최대한 마그네틱 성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예를 들어 알루미늄 등등 그런 부품들로 시계를 만들었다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쭉 내려보시면 밀가우스라 함은 왜 밀이라고 또 지었을까요? 스펙이 나옵니다. 밀가우스는 과학계 요구에 맞춰 디자인이 됐고 1000가우스 자기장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 1000가우스는 0.1 테슬라입니다. 지구 자기장이 1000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실험실에 연구하시는 분들이 실험 장비에 둘러싸여 계시면 아무래도 그런 기계들에 의해서 자기장에 노출이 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환경 속에서 기계식 시계를 잘 쓰실 수 있도록 시계를 개발한 이유가 그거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데를 한번 볼까요? 오메가입니다. 오메가는 아쿠아테라라고 하는 시리즈의 시계에서 15,000 가우스까지 견딜 수 있는 시계를 개발을 했습니다.
여기 있죠. 이 친구는 밀가우스 같이 따로 이름이 있지는 않고 시마스터 라인에 15,000 가우스까지 견딜 수 있는 시리즈로 개발이 됐습니다. 아까 롤렉스와는 달리 여기는 노란색과 검정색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초침을 볼 수 있고요. 아까 롤렉스는 번개 표시가 있죠. 어쨌든 오메가는 나중에 개발한 시계이니만큼 스펙이 롤렉스보다는 좀 더 높습니다. 15,000 가우스까지 견딜 수 있다고 돼 있으니까 1.5 테슬라까지 견딜 수 있는 거죠. 15,000 가우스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현직에서 1.5 테슬라 장비 앞에서 이 시계를 당연히 테스트할 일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걸 테스트하기에는 너무 시계의 가치가 높기 때문이죠. 이렇게 사견을 드렸고요. 왜냐면 언제나 저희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장비와 이론들을 머릿속에서 상상을 해가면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머리를 식혀가자는 의미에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유튜브 동영상과 제목이 같네요. 소설처럼 읽어가는 MRI 장비 이야기. 이 문서는 제가 2년 전에 제가 이번 유튜브 강의를 계획한 것과 같은 연유로 인해서 책을 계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년 전에 책을 적긴 했는데 당연히 이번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제 수정이나 퇴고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2년 전이 제가 썼던 책이다 보니 현재의 저와 2년 전의 저는 당연히 같은 사람이 아니겠죠. 그래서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고 정정해야 될 부분도 많고 그때의 또 심리 상태와 지금의 심리 상태 또한 다르고, 여하튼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함으로써 저 또한 좋은 계기를 가지고 진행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자기 딴에는 좀 센스 있게 해본다고 미스터 MR, 미스터 MR은 미스터 미스터니까 좀 해학적이려나 그렇게 만들어 봤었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컨텐츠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전체적인 오버뷰, 냉각 시스템, 마그넷 시스템, 뭐 patient 이동 시스템, RF 쪽, gradient 경사자장, RF receive, 그리고 이제 영상 처리하는 워크스테이션 시스템으로 크게 나눠놨고요. 이 점은 최신 트렌드에 맞춰 제가 다시 바꿀 예정입니다. 머리말이야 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좀 더 쉽게 현직이나 학생들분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적은 거고요. 이제 다시 한번 오버뷰를 아주 간단히 하고 넘어가자면 이제 뭐 RF, 극저온 냉각 기술, 고전압, 고전류, 냉각수, 컴퓨터 네트워크, 아날로그 디지털 modulation, demodulation, 신소재 등 최신 기술들이 집대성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각 부분들이 엄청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당연히 힘들고요. 머릿속으로 상상해야 되는 부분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쉽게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고, 혹시나 이해가 안 되더라도 다시 다른 비유를 써서 이해를 하고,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되고 조금씩 이제 뼈대에 살을 붙여 나가는 거죠. 조금 더 수준 높은 전문 용어를 써가면서, 그러면 이제 쉽게 멋진 수준에 도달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그래서 과학 시간에 보던 것들이 많죠. 저도 물리를 참 싫어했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서 원래 이제 수소 양자 가지고 장난을 치는 장비다 보니까 그 눈으로 볼 수조차 없는 수소 양자에 대해서 설명을 엄청나게 보통은 합니다. 첫째 장부터. 그러면 이제 머리에 쥐가 나고 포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눈에 보이는 거 위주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제 차츰차츰 조금씩 눈에 안 보이는 걸 언급을 해가면서 친해진 다음에 눈에 안 보이는 거를 주요 안건으로 추후에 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에 보시면 간단히 제가 요약을 해놨습니다. 수소 양자들을 원자, 죄송합니다. 양자나 원자나 이제 뭐 저도 정정하겠습니다. 수소 양자들을 정렬시켜줄 자석이 필요할 것이고, 오늘은 이 자석에 대해 공부할 겁니다. 환자를 자석 내부까지 데려다줄 테이블이 필요할 것이고, 테이블이야 정말 기계적인 부분이죠. 테이블은 MRI에서 제일 쉬운 부분이기도 하나 제일 고장이 많이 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제일 움직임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RF 관련된 부품들이 필요하고, RF 인가한 후에 이제 경사자장을 걸어서 어디서 어떤 신호가 나오는지 위치 파악을 할 gradient 시스템이 필요할 것이며, 그렇게 해서 각 영상들이 좌표를 알아낼 수 있으면 이제 그 신호를 받아들일 RF 안테나 receiving coil이 필요하고, 그런 receiving coil을 이제 어떤 식으로 전송을 할 건지, 요즘은 또 추세가 digitalization이죠. 어느 단에서 digitalization을 해서 뭐 예를 들어 광신호로 변환을 할 것인지, 최대한 빨리 변환을 할수록 손실이 감쇄 등 attenuation이나 뭐 등등등이 적어질 것이며, 그런 점에 대해서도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품에 채용도 많이 되고 있고요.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제 imaging workstation에서 K-space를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할 것인가. 또 외계어가 나오죠. K-space. 또 추후에 말씀드릴 겁니다. 그것은 또 다른 우주거든요. 그래서 imaging 시스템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어떻게 이미지를 구현을 할 것이며, 이런 모든 기기들에 대해서 당연히 기계다 보니까 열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 냉각을 하게 될 것이며, 냉각을 시킬 수 있는 솔루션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영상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쓰는 장비 calibration 방법은 무엇인가, 그 calibration을 통해서 이 영상이 제대로 된 영상인지 아닌지 판단은 어떻게 내릴 것인가에 대한 모든 세세한 부분들을 처음에는 듬성듬성 큰 그림으로 쫓아갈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각 토픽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갈 예정이고, 세 번째는 각 토픽에 대해서 최신 기술과 트렌드, 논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실생활에서 실제 업계에서는 어떤 것들이 또 화두가 되는지, 이건 굉장히 advance한 수준인 거죠. 이 단원에 대해서는 제가 언제쯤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지 저도 열심히 1단계, 2단계를 거쳐서 3단계에 대한 공부를 빨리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저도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그넷에 대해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마그넷은 자석이죠. 자석들은 영구자석이 있고 전자석이 있고, 전자석의 좀 더 long-term 버전, 예, 좀 더 확장 버전인 초전도 자석이 있습니다. 아, 여기 나오네요. 23쪽 보시면 영구자석을 이용한 마그넷은 이제 최대 0.5테슬라까지 존재를 하고요. 실제 병원에도 현재도 설치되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0.5테슬라다 보니까 자장 강도가 낮죠. 상대적으로 이미지도 초전도 마그넷을 이용한 장비에 비해서 퀄리티가 그리 좋진 않고요. 대신에 영구자석을 이용한 마그넷은 액체 헬륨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유지 보수가 용이한 면이 예전엔 많았습니다. 액체 헬륨이 관건이죠. 최근엔 액체 헬륨을 사용하지 최대한 덜 사용하는 마그넷들도 개발이 많이 되고 있고요. 각종 기술원이나 연구소에서 액체 헬륨을 사용하지 않는 마그넷에 대해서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뭐 시카고의 RSNA나 중국의 CMF 같은데 이제 방문을 나중에 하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마그넷 회사들도 그때 출품을 해서 자신들이 기술 많이 뽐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전자석 마그넷. 전자석 마그넷은 이제 영구자석에서 좀 더 확장을 해서 전기를 흘려가지고 좀 더 테슬라를 올려보면 어떨까 뭐 이런 취지에서 시작된 자석인데, 저희 전기장판 보시면 뭐 예전에 니크롬선을 써서 열로 방출을 했잖아요. 아무래도 전자석 마그넷 자체가 도선을 아무리 저항을 낮게 하더라도 열이 발생을 하고, 외부의 전기 상황에 따라서 뭐 병원 자체에 엄청나게 큰 UPS나 발전기가 뭐 정말 타이밍 좋게 딱딱딱 서포트 돼서 지원이 돼가지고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한다면 뭘까? 뭐 한국도 여름에 뭐 에어컨 수요가 많을 때도 전기가 불안정한 상황이 많이 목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석 마그넷을 만약에 사용을 했다 그러면 엄청나게 안정적인 전기 공급이 우선시 돼야 되는데 현실상 그런 것들도 불가능하고, 자기장을 발생시키기 위해 계속적으로 전기를 소모를 해야 되고 그 점에 대해서 전기세도 많이 나올 것이며, 전기 상황에 따라서 자기장이 불안정하고 그 불안정함에 따라서 언제나 영상을 calibration을 맞춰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많이 맞닥뜨려져서 전자석 마그넷은 그냥 단순히 역사 속에 잠시 연구용으로 개발이 되었다가 사그라져 갔다. 그렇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구자석과 전자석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아봤고요. 이제 화두가 되는 초전도 마그넷이죠. 초가 이제 뭐 예전에 드래곤볼의 초 슈퍼 사이어인 같이 초가 슈퍼입니다. 그리고 conducting, 전도, 그래서 superconducting magnet이라고 하고요. 주로 안에 보통 구리선을 바로 쓰지 않고 니오비움 티타늄이란 구리선 그 도선을 씁니다. 니오비움 티타늄은 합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니오비움 티타늄이 가격대 성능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메이커에서 이 재질을 이용해서 마그넷 내부에 도선을 둘둘 감아서 거기에 액체 헬륨을 부어주게 되면 도선들이 초전도 상태가 되고, 초전도 상태라 함은 저희 V는 IR이죠. 어디 보자. V는 IR에서 R을 최대한 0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수식이 나오니까 머리가 조금씩 아프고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장에서 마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